아, 각 나왔는데. 아, 이러면 유메코는 만나게 된단 말이에요. 일바 잡아주는 게 진짜 중요한데 상성이 안 맞아 이러면. 아, 퍼니셔 잡혔으면. 아, 그러니까 유메코 나와서 <laughs> 상성이 안 좋아. 이게 스파가 드나마 안 만나면 되거든요. 드나마 드나마 안 만나면 되는데 드나 만나는 게 이게 진짜 너무 너무 뼈 아파요. 공중 격추가 안 돼 진짜. 그 아무 이게 계속 보지만 잡을 수가 없어. 예, 계속 남스파를 끊어주잖아요. 이게 상성상 적팀이 엔트리가 딱 맞는 거지. 일바가 이기니까. 어? 근데 여기서 퀵스 없어서 완전 중초식으로. 와, 이거 센스 있었다. 니리스핀. 근데 이걸 이기면, 어, 근데 이런, 이런 상황 너무, 아, 아, 아직, 아직, 그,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오케이, 벽돌! 이타잡! 스톡이다! 아, 괜찮아, 괜찮아. 근데 스톡 때만 했어, 스톡 때만 했어. 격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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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더블 어퍼 받기 너무 좋은데, 지금 위치가. 사십오 대 피하고. 떨어질 때, 떨어질 때, 떨어질 때, 떨어질 때, 떨어질 때, 떨어질 때, 더블 어퍼 너무, 너무 위험하다, 위험하다, 위험하다. 지금 위험해, 존나 위험해, 지금. 어, 씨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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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발. 떨어질 때. 아, 이게 <coughs> 한 콤 잡힐 수밖에 없다. 아, 그래도 명왕레일리 침착하게 제발 한, 한, 한 콤만 하면 되기, 되거든요. 아, 근데 격추하기가 너무 힘들어, 진짜. 계속 말하지만 격추가 안 돼. 스벌, 아니, 벽 다 안 맞아, 그냥. 좀 맞아라, 제발. 맞아봐봐. 아니, 뭐 다 피하냐, 점프로. 와. 아, 좀 맞아라, 제발. 안 죽는다, 안 죽는다. 절대 안 죽는다, 절대 안 죽는다. 와. 공격 좀 맞아. 마운트, 퀵잡. 여기서 넥스랩! 미르스피 가자! 와, 씨발.
이러면 엔트리 마, 엔트리 좀 맞긴 해요. 엔트리 맞아. 엔트리 좀 맞아. <coughs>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피 빼주면 진짜 좋아. 아, 질풍각? 아. 슈퍼 한번 타이밍. 넥스넷 잡기 쓰고 끝날 때 마운트. 픽스 없어가지고 천천히. 황소 칠거 생각해서 쓰레기통 벽돌 플레이. 존나 센스 있었다. Crouch 한 번까지. 저게 라덴 쓸 거 생각해서 살짝 쓴 거 같은데 좋아요. 어쨌든 퀵스님 그거 이거 빠져 빠져. 황소 조심, 황소 조심, 황소 조심. 벽돌 맞추고 그물 되나? 퀵스 없죠? 니레스핀! 이러면 바로 일바에서 띄우고 끝났다. 와, 니레스핀을 여기서 씨발. 와, 씨발 명왕레일리. 뭐 유메코를 잡아서 이런 결과가 나온 거죠. 맞지? 퀵스님 질풍각 한번 벽돌하고 넥스냅 생각. 이거 이거 리벤지 생각해서 넥스냅. 퀵스탠딩 벽돌 맞추고 이거 난사 타이밍인데 건호크랑 난사 오기 전에 난사 타이밍이에요. Crouch로 피해주는 센스. 멀리서 벽돌 떨어질 때 떨어질 때 벽돌 여기서 리벤지 생각해서 요렇게 일반 하락선 바로 잡죠. 이러면 니레스핀 빡대 콤보 가자. 벽돌 맞추고 마운트까지 이타작 안하고 빠집니다. 퀵스탠이 있어서 어법 crouch 피하고 벽돌에다가 와 미쳤다 명왕레일리. 와 진짜 이걸 올킬하네. 와 명왕레일리 씨발 사 대 오. 와, 야 남스파 존나 잘했다 진짜.